안 이뻐해준다.
이게 무슨 소리야?
괜찮아.
어? 잠바 입어. 잠바 입어.
근데 나는
어림없는 소리. 아주 좋소.
우와! <laughs> 나 처음 봐! 신기하다! 헐, 더 열심히 해야겠는데? <laughs>
야, 이게 눈에 달러 표시가 돼 있는데 지금? <laughs> 얘 눈에 달러 표시돼 있어 지금.
여러분, 나 잘할게.
<laughs> 이때 뭔가 아차 싶더라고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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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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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안 돼.
아이고.
네. 응, 안 돼. 응, 안 돼.
야, 너무 신난다.
아, 너무, <laughs> 너무 좋아.
아이.
이게 뭐야. 이런 흥미진진해.
이게 요원의 맛이지.
와, 우와, 10,000원이다! 와, 10,000원이다! 우와, 여보! 우리 초콜릿 많이 먹을 수 있어!
어, 무서워?
<laughs>
아, 얘. 아, 흥분하지 마, 무서워. 나 게임 못해, 이런다. 코르카!
오, 대박.
아, 잠깐만, 왜.
응, 안 돼 하려고 그랬는데 나와버렸네.
이게 뭐지?
뭐야? 비싼 거야?
비싸 보이는데 700만 원.
길리야? 비싼 거예요?
아니, 아니, 그래, 700만 원이면 thank you인데.
비싸대.
그래, thank you.
왜 얼마나 후원하려고 그래?
입만 벌리면.
그러지 마. 나 흥분하다 기절하면 어떡하려고 그래?
<laughs> 아, 무서워! 무서워! 아, 무서워!
무슨
너 울어, 지금 아까부터. 울면서 웃는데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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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잡았어. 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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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러냐고?
여보, 여보, 2만 원 떴어요.
아니, 왜 그러냐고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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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2만 원. 여보, 여보.
어.
아, 저분 뭐 하시는 분이에요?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써요? 2만 원 사람이다. 아, 좋은 분. <laughs> 행복하세요.
<laughs>
후원사님. 우와, 고마워. 지금 귀 아프다 그래서 마이크 멀리서 하고 있어. 고마워.
아이고, 고메나사이! 와라, 이 타코야키.
맛있다.
진짜 탁조는 고메나사이! 스텝 눌러줘! 아, 이거 좀 안 돼!
죽었어.
아, 진짜 이거 못, 아, 이거 진짜 못 피하겠어.
야메로! 아니,
아, 이거 진짜 못 피하겠어, 이거.
아니,
아, 이거 어떻게 피해, 이거.
사와사, 아사와사, 아사와사, 아댄스 파티, 아사와사.
그러니까.
어림없는 소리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아, 여보, 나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5,000원 줬어. 메타키!
많이 사 먹어.
이제 조용히 리액션 할게.
<laughs> 아니, 살려주시옵소서!
여보, 아, 여보.
살려주세요!
아, 오, 정말! 아, 슬배야, 너 참 왜 이러냐?
살려주시옵소서!
제발.
왜 이러는 걸까요? 골카야! 우주의 골카를 다 모아서.
응, 안 돼. 응, 안 돼.
야, 9개가 뭐냐, 9개가. 야.
아니요, 뚱인데요?
<laughs> 못 피하쥬?
그 전에 죽여주지!
지랄하고 자빠졌나?
오라라라라라라! 그 전에 죽여준다! 고메나사이 보지 않겠다! 와! 까까! 당신들이 바라는 고메나사이는 오지 않을 것이다.
야, 이 씹장생아.
빵야, 빵야. 이 거북이는 제가 만든 거랍니다. 제법 손재주가 뛰어난 것 같지 않던. 응, 안 돼.
먹어라.
술 먹어야지. 오, 골카 나오나요?
내 거다!
응, 안 돼.
지랄하고?
아주 좋소.
크크!
님 이상해.
아유 바이비!
정답! 목으로 내는 소리!
예!
<laughs>
지랄하고?
자빠졌네.
자빠졌네.
아니요, 뚱인데요?
어림없는 소리.
아주 좋소.
지랄하고? 자빠졌네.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아 진짜 무기 그만 먹어라 진짜. 아 이거 신기하지 않니? 이거 지금 내가 이거 얘, 와 나 진짜.
아주 좋소.
피의 세례를 받아라.
Hello, motherfucker.
맛있다.
맛있다.
아주 좋소.
아씨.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맛있다.
너의 소식은 지릴 것이니.
더는 기다릴 수 없다.
어림없는 소리.
건방지건 쟤도 모르고 짠!
구독과 눌러주시면 사랑합니다.
좋아요. 사랑해.
<laughs>